검찰이 바쁩니다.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지만 국민들은 그렇게 좋은 시선으로 검찰을 바라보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이 지난 10일 내곡동 사저 의혹과 관련해서 괜찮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국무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의 민간인 불법 사찰 그리고 증거인멸 돈을 준 사건에 대한 재수사 결과에 대해서도 혐의 없음, 윗선 없음 이렇게 검찰 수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다음 주에 또 있습니다. BBK 가짜 편지 사건 수사 결과 예상이 되는데 일부에서는 검찰이 하면 역시나 비슷한 결과가 아닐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검찰, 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경진 변호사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김경진 변호사는 전 부장검사를 맡기도 했습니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어제 검찰에 한 번 더 재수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의혹이 어떻게 결론이 났습니까?
예, 어제 이제 검찰 재수사 결과 발표를 보면 사찰 대상이 굉장히 광범위했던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대법원장 또 종교계 특히 불교계 최고 지도자들에 대한 사찰이 있었고요. 김미화 씨와 같이 현 정부에 대해서 이제 쓴소리를 많이 한 방송 연예인, 또 이건희 씨와 같은 기업인, 여당 야당을 막론한 정치인, 또 고위공직자, 심지어 박영준 차관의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뇌물을 받고 개인적인 부탁을 받아서 사적 이해관계에 있는 민간업자에 대한 사찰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불법 사찰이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어떤 국민의 기본권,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중차대한 범죄입니다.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이 자유민주공화국이라고 하는 헌법적 가치를 파괴하는 굉장히 큰 범죄인데, 이 재수사를 시작하면서 검찰이 사즉생의 각오로 수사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실제 결과를 보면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우선 민간인에 대한 불법 사찰은 있었지만 청와대 고위층이나 윗선의 개입은 없었다. 밝혀진 바 없다. 그리고 500건이나 되는 수많은 불법 사찰 중에 형사처벌이 가능한 것은 단 3건에 불과하다. 이런 발표를 내놨습니다.
네.
이제 이게 수사가 근본적으로 2010년도에 첫 수사를 할 때 첫 단추가 잘못 꿰어져서 이런 것으로 보이기는 한데, 어쨌든 이번에도 수사팀은 많이 구성했지만 결과적으로 적극적인 수사 의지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초라한 수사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면할 길이 없겠습니다.
네, 사즉생으로 수사를 하겠다고 했지만 결론은 어떻게 보면은 바라보는 시선이 생즉사, 살아남기 위해서 수사를 해서 국민들의 신뢰는 죽었다.
예. 예.
이렇게 좀 결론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의혹은 이거 아니었겠습니까, 변호사님?
예.
어떻게 보면은 VIP라는 얘기 나오고 충성이라고 하면서 공직윤리지원관실을 만들었는데 거기에선 한 활동이나 사찰은 대통령에게 보고했느냐 안 했느냐 이 부분 아니었겠습니까?
예. 예.
근데 검찰은 안 한 것 같다 이거 아니었겠습니까?
예. 검찰 얘기는 안 한 것 같다가 아니고요.
알 수 없다.
아예 이 부분에 대해서 가타부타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검찰이 압수한 문건을 보면 공직윤리지원관실의 설립 목적이 VIP에게 일심으로 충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만들어진 조직이다. 또 보고 체계가 이 공직윤리지원관을 통해서 청와대 비선 또는 VIP나 대통령 실장에게 보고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최종 보고를 받는 VIP가 누구겠느냐? 결국은 대통령으로 누구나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대통령 본인도 그렇고 대통령실에서도 그렇고 또 검찰에서도 아무런 발표가 없습니다.
네.
검찰이 현재까지 밝혀낸 바에 의하면 정권의 실세이던 박영준 전 차관, 또 청와대의 이영호 고용노동 비서관이 가장 윗선으로 밝혀낸 것인데요. 이제 그 과정 또한 조금 이제 검찰의 어떤 수사 과정이 애매하기 그지없는데, 그 대통령 문제는 차치하고서라도 대통령실에 대한 어떤 수사가 전혀 없이 형식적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 민정수석실에 이제 김진모 비서관 같은 경우는 단 몇 시간 조사받고 혐의가 없다고 이제 판정이 났고요. 이 정정길, 임태희 전 대통령실장 같은 경우는 그냥 서면 조사로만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게 검찰이 수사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의심스럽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당시 민정수석이었던 현 권재진 법무장관. 권재진 법무장관은 글쎄요, 어떻게 검찰에서 전날에 권재진 법무장관이 스스로 서면서를 냈다고는 하는데 그 관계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지금 검찰에 계셨으니까.
이제 이 불법 사찰이 있은 이후에 이제 증거인멸이 광범위하게 행해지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이 증거인멸 과정에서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묵인을 하거나 아니면 적극적으로 주도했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당시에 이제 민정수석이 권재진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사가 재수사가 시작된 이후에 권재진 법무부 장관의 경우에는 본인 스스로 사임해야 된다, 이런 여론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거든요. 본인이 직접 증거인멸에 관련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상관없이 어쨌든 의혹의 한 복판에 있는 사람이 수사의 최고 책임자인 법무부 장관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그러면 검찰이 제대로 된 수사를 할 수 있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와 같은 여론을 전혀 무시하고 그 권재진 장관은 끝까지 버티고 있었고, 이번에서도 그 검찰이 서면 조사조차도 안 하고 그냥 권 장관 본인이 진술서 한 장 딸랑 내고 이번에 수사 발표가 있는 상황에서 미국으로 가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너무 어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를 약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비판인데요.
네.
이뿐만이 아니라 그 내곡동 사건 수사 과정에서도 보면 대통령실장이나 또 대통령 아들 이시형 씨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서면 조사하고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네.
또 전에 그 친형 이상득 의원 비서관 수뢰 사건 조사 과정에서도 그 이상득 의원 그 비서 부자에서 뭉칫돈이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상득 의원 본인으로부터 해명서 한 장 받고 그냥 종결해버렸습니다.
예.
그렇다고 하면 검찰이 너무 살아있는 권력 실세에 대해서는 조사를 하지 못하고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는가, 이런 비판입니다.
네. 서면 조사하는 사람하고 검찰에 출두하면서 사진 찍히고 조사받는 사람하고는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지금 박영준, 이영호 이 두 전 비서관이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에게 어떤 보고를 하기 위해서 뭔가 만들었는데 대통령에게 일부는 잘 보고가 안 됐다, 뭐 이런 건데 본인들은 또 몸통이었고 또 개인적인 사적인 사찰도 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지금 500건에 가까운 것 중에 3건만 지금 혐의가 있고 나머지는 괜찮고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인 이건희 회장도 대상이 됐고 대법원장도 대상이 됐고 그거는 뭐 보고가 안 돼서 그렇다 치다 하더라도 이 돈 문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이 돈, 5천만 원 가까운 돈을 줬는데 이 돈을 준 사람은 누굽니까?
이제 돈의 출처에 대해서 이제 밖에서 추정이 되기로는 이게 이제 일종의 공금, 국가의 공금을 횡령해서 이 돈을 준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많이 되고 있고, 또 장진수 비서관 같은 경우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실제로 건네준 유모 비서관 얘기는 이건 죽은 장인으로부터 이 돈을 받아서 갖다 준 것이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냥 건네준 것이다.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검찰은 뭐 돈을 줬다고 하는 장인이 돌아가셨으니까 뭐 더 이상 우리가 조사할 방법이 없다.
네. 돌아가신 분이라 말을 할 수도 없고, 예.
예, 그걸 그냥 간단하게 받아들여서 그냥 종결을 해버렸는데, 이 부분도 사실은 좀 세세하게 조사를 했으면 돈의 출처를 밝혀낼 수 있었을 텐데 검찰이 참 수사를 제대로 안 했다고 보겠습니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 내용이 어떻게 보면은 이 흐름이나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드라마로도 좀 국민들이 안 믿을 정도의 스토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요.
예.
앞으로 검찰이 또 수사 결과 발표 내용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지켜봐야 될까요?
지금 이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현 정부 내에서 제기되는 의혹들을 재빨리 수사해서 최소한 선에서 아마 기소하고 넘어가려는 털기 방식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정권이 이제 넘어간 이후에 추후 특검 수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시간을 벌어서 말을 맞추고 증거를 인멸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충분히 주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있기 때문에 검찰의 현재 수사에 대해서는 특별히 기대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신속하게 어떤 국회의 국정조사 또 특별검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변호사님, 그런데 특검에 대해서는 지금 여당이 주장하고 있고요. 야권에서는 국정조사를 주장하고 있는데 이것이 정치적 쟁점화될 것을 우려하면서 여권은 특검을 얘기하고 있는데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특검이 좀 기간이 길어요.
예.
90일, 그러니까 3개월 가까이 걸리고요. 그 기간에 또 입을 맞출 가능성도 있고 또 이 특검 검사를 대통령이 임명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대통령과 관련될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과연 조사할 수 있을까?
예. 예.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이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 때마다 나오는 특검 얘기. 글쎄 어떻게 봐야 될까요? 검찰에 대한 불신을.
예. 그래서 이제 이번 검찰 수사 결과 발표를 보고 검찰이 이러나 저러나 살아있는 권력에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결국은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상설 특검이건 또는 고위공직자 비리조사처건 뭔가 별도의 특별히 독립된 수사기관이 필요하다라는 필요성이 다시 한번 대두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이번 국회 들어와서 이 독립적 수사기구를 사법개혁 제도의 일환으로서 반드시 좀 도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고요. 이제 특검이 맞냐 아니면 국정조사가 맞냐에 대해서 이제 여야 간에 상당히 논란이 있는데 내곡동 사저부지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관계 수사는 약간만 더 하고 다만 이제 검찰의 기존의 법률적 판단이 옳은지 그른지가 이제 남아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 어려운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예. 네.
불법 사찰 문제는 헌법상의 이 국민의 기본권을 무시하는 엄청난 범죄 행위고 또 앞으로도 사실관계가 밝혀낼 것이 정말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특검, 국정조사 이 모두를 통해서 아마 전면적인 재조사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김경진 변호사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